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잊지 마시고 꼭 한번 눌러주세요. 유튜브 세상에서는 구독자가 왕입니다. 또 현미경 단체 톡방에 올라오는 경매 정보와 유튜브 뒷이야기, 그리고 이런저런 부동산 정보도 함께 해보시다 보면 자신의 안목이 조금씩 조금씩 는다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제가 그동안 농지연금에 대해서 참 많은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요, 많은 사람들이 이 농지연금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부분, 또 오해하고 있는 것을 이번 시간에 조금 정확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일 많이 묻는 것들 중에 하나가 과연 농지연금이 처음 생각한 것만큼 수익성이 있느냐, 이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이 문제에 대한 답을 하기 전에 농지연금의 담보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를 한번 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농지연금의 담보 농지가 공시지가의 백 퍼센트, 감정평가금액의 구십 퍼센트, 이 둘 중에 하나를 가입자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일률적으로 공시지가가 낮기 때문에 농지연금 가입으로 만족할 만한 이익을 얻을 수 없다, 이렇게 딱 잘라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뭐 공시지가는 대체로 해마다 조금씩 상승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감정평가보다는 낮죠. 감정평가 가격은 실제 거래되어 있는 가격으로 감정이 나오기 때문에 가격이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의 감액이 있는 거고요. 이 두 가지 중에서 유리한 것을 선택하라고 나와 있는데 농지연금의 담보 농지의 평가를 공시지가다 이렇게 딱 정해놓고 보면 금액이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금액이 낮다라고 선입견을 깔고 시작하면 농지연금의 수익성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죠. 농지연금의 담보 농지를 공시지가로 미리 계산하는 것은 감정평가보다도 낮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공시지가로 계산하는 것이 조금 더 낮기 때문입니다. 물론 실제로는 농지연금을 받을 때 조금 더, 더 높은 가격에 담보 농지를 평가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어느 것이든지 유리한 것으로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선택의 문제로 놔두는 것 뿐입니다. 대부분의 부동산이 그렇듯이 농지도 예외는 아니어서요. 낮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에 매도하여야만 이익이 큽니다. 그래서 농지연금을 위한 농지도 대체로 낮은 가격에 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경매나 공매에 관심을 두고 눈을 돌리고 뭐 이러는 거죠.
농지라고 볼 수 없는 땅을 낮은 가격에 매입해서 정상적인 농지로 만들어 농지연금에 맡기면 이익이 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정상적인 농지를 많은 돈을 주고 구입하여 농지연금에 맡기려고 하면요, 들어간 돈에 비해서 이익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농지연금을 신청하여 연금을 받아도 그 금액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을 일반화시켜서 농지연금의 금액이 낮다라고 선입견을 두고 보게 되면요, 농지연금만큼 바보스러운 연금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얼마든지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고요. 모르면 그 방법을 충분히 찾아서 만들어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충분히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 대부분 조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는 그대로 두고 농지연금용 농지를 새롭게 구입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또 그런 분들이 농지연금용 농지를 아주 잘 찾아내더라고요. 두 번째는요, 농지연금의 가입 요건 중에서 인적 요소인 농업인과 영농 경력에 관한 오해입니다. 이 농지연금에 가입하려고 하면 농지를 소유하고 있어야 하고 농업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농업인이라고 해도 영농 경력이 오 년 이상이 있어야 하고요. 큰 틀에서 이 두 가지 조건만 맞추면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농지연금의 인적 요소인 농업인과 영농 경력에 농지에 해당되는 모든 것을 다 집어넣어요. 농취증, 영농거리 삼십 킬로미터는 물론이고 농업 외 소득 삼천칠백만 원, 실경작 몇 년 이상이 되면 양도세 감면, 그리고 농업 직불금까지, 이러한 모든 것을 농지연금 계산법에 다 집어넣어요. 이렇게 계산을 하는 통에 농업인 자체가 되는 것이 어렵구나. 농업인이 되는 것이 정말 힘들구나. 그래서 농지연금은 신청하기가 어렵구나. 이렇게 선입견을 깔고 농지연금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미 시작도 하기 전에 농업인이라고 하는 그 진입 장벽에서 막혀버려요. 이런 식의 관점과 생각은요, 농지연금을 신청하는 조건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버려요. 그냥 농업인으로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자신에게 잘 맞는 것일까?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시나 봐요. 농업 경작이 자신에게 어떤 것이 맞다, 어떤 것이 맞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맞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의 경작을 그냥 쭉 이어서 하면 돼요. 가축을 키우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면 가축을 키우시면 되고요. 비닐하우스에서 시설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더 어울린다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이 하는 영농행위를 영농 경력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합니다. 농지연금 가입 신청서에 농업소득이 얼마 이상 나와야 한다든지 농업소득이 얼마 이하면 안 된다라든지 한 그런 규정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농사를 굉장히 잘 지으려고 하고 처음부터 농업소득을 많이 나오게 하려고 욕심을 부립니다. 또 그렇게 세팅을 많이 하고요. 이런 모든 노력을 다 포함해서 농업인을 바라보니까 시작도 하기 전에 농업인은 아무나 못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한숨이 저절로 나오고 그냥 쉽게 포기하고 말아버리는 거죠. 모든 일이 다 그렇지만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어려운 방법만 떠오르는 것이고요. 쉽다고 생각하면 될 수 있으면 쉬운 방법들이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농업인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농업인이 될 수 있을까? 여기에만 초점을 맞추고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것들은 부수적인 일들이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한 가지씩 조금씩 조금씩 해서 조건을 맞추면 됩니다. 농업인이 되지 않았는데 먼저 영농 경력을 생각하고 영농 경력을 먼저 생각하여 농업인으로 인정받는 것을 뒤로 미루게 되면요, 일이 순서가 없어서 뒤죽박죽이 되고 말아요. 그리고 어떤 것이 맞는 것인지 어떤 것이 틀린 것인지 일이 엉키게 돼버려요. 이렇게 많은 조건을 맞출 수가 없어서 나는 영농 경력을 쌓을 수가 없으니까 농업인이 되는 것을 포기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무엇을 먼저 하고 무엇을 나중에 할 것인지 우선순위를 세워서 계획성 있게 실현하면 누구나 농지연금을 신청하여 연금을 수령할 수가 있는데도 처음에 너무나 많은 것을 생각해서 처음부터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농지연금의 인적 요소의 개별적인 사항들은요, 각자의 상황에 맞게 유연성 있게 대처하면 됩니다. 또 그런 대처 방법이 필요하기 때문에 큰 틀에서 미리 포기하거나 겁을 먹을 필요가 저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농지연금, 담보농지 구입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솔직히 농지연금을요, 단기적인 시각에서 접근하면 놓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놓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아쉬움이 상대적으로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일찍 중장기적인 접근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농지 가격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농지연금에 필요한 담보 농지를 구입한다고 해도 구입 후 이 년이 경과된 이후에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담보농지를 저렴하게 구입할 방법을 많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 방법들 중에 하나가 경매나 공매인 것 뿐입니다. 그렇지만 경매나 공매에서도요, 농지를 비싸게 낙찰받으면 이익으로 돌아오지 않고 손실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꼼꼼하게 잘 알아보고 제대로 농지를 구입하라고 하는 것 뿐입니다. 경매나 공매로 농지를 구입한다고 해서 모두 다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리 준비하는 사람만이 농지연금의 혜택을 얻을 수 있는 것이지, 단기간에 빠르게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농지 투자는 적어도 농지연금은 아닙니다. 조금 더 많이 알아보고 지식을 조금 쌓으십시오. 그래서 모든 어려운 난관을 물 흘러가듯이 좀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세부적인 질문이나 궁금한 사항은요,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제가 잊지 않고 꼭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